한국에서 새 아파트를 분양받는 꿈, 다들 한 번쯤은 꿔보셨을 텐데요. 그때 꼭 등장하는 단어가 있죠. 바로 분양권입니다. 오늘은 이 분양권, 이 약속된 미래의 집이 법적으로 대체 뭘 의미하는 건지 그 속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분양권 하면 왠지 내 집이 생긴 것 같고 뭔가 든든하잖아요. 근데 이 종이 한 장이 그냥 나중에 집 줄게 하는 약속인지 아니면 그보다 훨씬 강력한 법적인 권리인지 그 정체를 정확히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과연 내가 산 건 뭘까요? 자, 그럼 먼저 분양권이 상징하는 그 약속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부터 한번 짚어보죠. 모두가 꿈꾸는 새 집, 그 첫 단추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분양권, 이걸 그냥 미래에 받을 집 열쇠 정도로 생각하면 좀 곤란해요. 법적으로는요, 아직 지어지지도 않은 그 집의 입주자로 선정된 지위를 뜻합니다. 다시 말해, 나중에 아파트가 다 지어졌을 때 다른 사람 다 제치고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독점적인 자격을 확보했다는 거죠. 이게 정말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그럼 이 입주할 자격이라는 거 법적으로는 어떤 성격을 가질까요? 내가 계약금 내고 중도금 내면서 얻은 이 권리가 그냥 시행사가 나한테 집 하나 빚진 거다? 이 정도일까요? 아니면 그 이상의 의미가 있을까요? 이 지점에서 법적인 해석이 아주 흥미롭게 갈리는데요. 한쪽에서는 분양권을 그냥 시행사가 나한테 집을 줘야 할 채무, 즉 빚을 진 걸로 보는 시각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아니다. 이건 단순한 빚이 아니라 내가 그 집을 차지할 수 있는 거의 소유권에 가까운 강력한 권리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 미묘한 차이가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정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현재 법원에서 정리된 입장은 이렇습니다. 분양권은 아직 완전한 소유권은 아니에요. 하지만 미래의 소유권을 넘겨받을 것을 보장하는 계약상 지위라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게 그냥 말로만 하는 약속이 아니라 법적으로 보호도 받고 심지어 다른 사람한테 팔 수도 있는 명백한 재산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뭐 모든 계약이 그렇듯이 이 약속도 깨질 수가 있습니다. 꿈이 악몽이 되는 순간이죠. 만약에 이 분양 계약이 중간에 엎어지면 그때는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계약이 깨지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시행사가 약속을 못 지키거나 반대로 분양받은 사람이 돈을 제때 못 내거나. 자, 그럼 먼저 시행사, 즉 파는 쪽 잘못으로 계약이 해제되는 경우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법적으로 구매자가 이 계약 더는 못하겠습니다 하고 해지할 수 있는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입주가 하염없이 늦어지거나 광고랑 실제가 너무 다르거나 설계가 막 제멋대로 바뀌는 경우 등등 그 범위가 생각보다 꽤 넓죠.
이 중에서 제일 흔하게 분쟁이 생기는 게 바로 입주 지연 문제인데요. 이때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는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삼 개월이에요. 법원에서는 보통 원래 약속했던 입주 예정일보다 삼 개월 이상 늦어지면 이건 계약을 해지할 만한 충분한 사유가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사는 사람, 즉 구매자 책임인 경우는 어떨까요? 특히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잔금을 못 치르는 상황인데요. 이 부분에 대한 대법원의 입장은 아주 단호합니다. 구매자 당신 잘못으로 잔금을 못 내서 소유권을 못 받는 거라면 그걸 핑계로 계약을 해지할 수는 없다. 이렇게 명확하게 선을 긋고 있죠. 자, 이제 이유가 뭐든 간에 계약이 해제됐습니다. 그럼 바로 그 순간 나에게 날아올 청구서에는 과연 어떤 내용들이 적혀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 원칙은 원상회복입니다. 말 그대로 모든 걸 계약하기 전 상태로 되돌리는 거예요. 시행사는 받은 돈을 돌려주고 구매자는 받은 게 있다면 그걸 돌려줘야 하죠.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돈을 돌려줄 때는 그냥 원금만 주는 게 아니라 그동안의 이자까지 쳐서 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원상회복과는 완전히 별개로 계약을 깨뜨린 데 책임이 있는 쪽은 위약금이라는 벌금을 내야 합니다. 일종의 페널티죠. 대부분의 분양계약서를 보면 이 위약금은 보통 총 분양가의 십 퍼센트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게 사실 굉장히 큰 돈이죠. 구매자 입장에서 계약이 해제됐을 때 물어줘야 할 돈은 위약금에서 끝나지 않아요. 많은 분들이 이걸 놓치시는데 바로 중도금 대출 이자입니다. 그동안 시행사가 대신 내주던 이자 있잖아요. 그거 전부 다, 심지어 그 이자에 대한 법정 이자까지 싹 다 구매자가 갚아야 할 빚이 됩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내가 아직 집주인이 된 건 아니니까 관리비나 재산세 같은 건 낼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게 바로 계약 해제가 가진 아이러니입니다. 잔금이라는 어마어마하게 큰 산 같은 미래의 빚은 사라지죠. 하지만 그 대신에 위약금이나 이자처럼 당장 갚아야 하는 아주 날카로운 돌덩이 같은 현재의 빚이 생겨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복잡한 법 이야기들을 아는 게 분양권을 가진 사람에게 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기회와 위험 사이에서 우리는 어디쯤 서 있는 걸까요? 이런 법적인 원칙들을 알아야 하는 진짜 이유는요. 아, 잘못되면 어떡하지? 하는 그 막연한 불안감을 아주 구체적인 계산으로 바꿔주기 때문입니다. 만약 계약이 깨졌을 때 내가 정확히 얼마를 손해보는지 알게 되면 그때 비로소 이 투자의 진짜 가치와 위험을 아주 냉정하게 저울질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결국 분양권이라는 기회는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모든 상황이 최악으로 흘러갔을 때 과연 나는 그 청구서를 감당할 수 있는가? 이 질문에 스스로 자신 있게 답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그 기회는 진짜 내 것이 될 수 있는 겁니다.